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비정지훈입니다. 나인닷을 선택한 계기는 사실 저는 이렇게 하루라도 운동을 안 하면 약간 되게 죄책감이 느껴질 정도로 어떠한 기분이 드는데 하루에 평균 유산소를 1시간 이상은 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 중에서도 이렇게 편하게 전신 유산소 운동 트레드밀을 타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인데 나인닷은 굉장히 편하고 쉽게 그런 body 프로그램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라이프스타일에 스며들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네, 그 디자인도 마음에 들지만 정말 복잡한 모든 것을 없앤 그런 트레드밀인 것 같아요. 넣는 것보다 빼는 것이 기술이라고 하는데 그런 의미에서는 굉장히 혁신적이고, 그리고 인공모션 감지 센서가 있어서 제가 빨리 걷거나 아니면 알아서 속도를 줄이면 알아서 속도를 조정해 줍니다. 그것이 너무 매력적이고요. 운동에만 집중할 수 있었다는 점이 굉장히 저한테는 아주 최고였던 것 같아요. 이제 운동을 시작하시려는 여러분, 나인닷과 함께 하시죠.